딱 이 영상만 시청하시면 그놈의 미적분이 도대체 뭔지 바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이딴 걸 왜 배우며 어디 써먹는지, 왜 배워야 하는지 제가 시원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미적분을 배웠던 사람들도 미적분이 뭐냐고 물어보면 잘 모를 겁니다. 심지어 지금 미적분을 배우고 있는 고이, 고삼 학생들도 미적분 문제야 몇 문제 풀 수 있겠지만 그래서 미적분이 뭔데? 라고 물어보면 아마 대답을 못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애매모호함을 오 분 안에 딱 정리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래도 오늘 영상 스킵하시겠습니까? 게다가 오늘 저는 복잡한 기호가 아니라 아주 단순한 원리로 시원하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냥 재밌는 이야기 듣듯이 딱 오 분만 들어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고 가시면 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혹시 집에 전동드라이버 있습니까? 이거요. 총 쏘듯이 이거를 누르면 돌아가죠. 반대로 이것을 누르고 총을 쏘면 반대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전동 드라이버에서 출발합니다. 전혀 엉뚱한 곳에서 시작하는 것 같지만 미적분을 이만큼 정확하게 비유할 수 있는 도구가 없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대부분의 물건들, 선풍기, 리모컨, 의자, 책상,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겉에서 보기엔 그냥 원래부터 존재했던 하나의 통짜 물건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그 모든 것은 수많은 작은 부품들이 서로 맞물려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처럼 전체는 작은 조각들의 모임이고 이것이 바로 미적분 세계관에서 말하는 철학과 똑같습니다. 먼저 미분은 한자어로 작을 미자에 나눌 분자, 말 그대로 아주 작은 조각으로 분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그 결과물만 바라봐서는 절대 본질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잘게, 더 잘게, 그리고 더 잘게 쪼개서 그 속에 감춰진 원리를 보려고 합니다. 이때 전동 드라이버가 바로 이 일을 합니다. 선풍기를 예를 들어 볼게요. 겉에서 보면 딱 하나의 기계처럼 보이지만 전동 드라이버로 뒷판을 열고 팬을 분리하고 모터를 풀어내면 선풍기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부품 하나하나, 코일, 축, 베어링, 기어, 그 모든 것들이 선풍기를 돌아가게 하는 작은 비밀이죠. 전동 드라이버로 분해하는 순간 그 비밀이 드러납니다. 이게 바로 미분입니다. 우리가 곡선을 미분할 때도 똑같습니다. 곡선 전체를 보면 그저 둥글고 굴곡진 선일 뿐이지만 그것을 아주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보면 그 조각 하나하나는 거의 직선처럼 보입니다. 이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순간 변화량, 즉 미분값이죠. 선풍기를 분해했을 때 작은 나사 하나가 전체 구조를 이루는 것처럼 곡선의 아주 작은 조각이 그 순간의 변화를 정확히 말해줍니다. 미분은 이렇게 작게 조각내어 본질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멀리서 보면 그저 한 사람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순간순간을 알기 위하여 잘게 미분해 보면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선택과 후회 등등 아주 깊은 조각들이 뒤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어떤 결과만 생각한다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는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도 미분이 필요합니다. 삶의 어떤 큰 변화는 갑자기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매일매일 작은 기울기가 쌓여 만들어진 결과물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살이 십 킬로그램 쪄있지 않습니다. 최소 몇 달에 걸쳐 야식 먹고 싶다는 작은 선택과 감정들이 모여서 그것이 배민과 쿠팡이츠를 통해 만들어진 결과물이죠. 역시 같은 원리로 수학을 잘하고 싶다면 어느 날 갑자기 수학을 잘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십 분의 공부, 틀린 문제들을 꼼꼼하게 다시 보는 작은 습관이 서서히 성적 상승이라는 결과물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순간순간의 미세한 기울기가 결국 나중에 우리가 서 있는 위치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미분은 단지 수학적 언어가 아니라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삶의 방향이 잘 보이지 않을 때는 잘게 잘게 나누어 지금 이 순간의 방향과 기울기를 살피면 나아갈 방향이 보입니다. 그럼 이제는 적분 이야기를 해볼게요. 적분은 한자어로 쌓을 적자, 나눌 분자입니다. 즉 잘게 나눈 것을 차곡차곡 다시 쌓는다는 뜻입니다. 전동 드라이버로 완전히 분해한 선풍기를 다시 조립하는 그것이 바로 적분입니다. 분해한 부품 하나하나는 단독으로는 완성품이 아니죠. 하지만 그 조각들이 하나씩 자리를 찾으면 선풍기라는 하나의 결과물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적분입니다. 미분이 쪼개서 이해하는 기술이라면 적분은 쪼개진 것들을 다시 모아 전체가 무엇인지 재구성하는 기술인 거죠. 그렇다면 인생에서 적분은 어떻게 비유할 수 있을까요? 적분은 작은 조각들을 쌓아 전체를 이루는 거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하루 한 시간 공부가 일 년이 쌓여 전교 일 등이 되고 하루에 작은 친절이 쌓여 여러분의 평생 인격을 만듭니다. 반대로 오늘의 과도한 음주나 과도한 흡연이 몇 년 뒤에는 심각한 노안이 되거나 죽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룰 때 그 과정은 선풍기 조립과 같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하루 스쿼트 열 개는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삼백육십오 일이 쌓이면 몸이 바뀌고 하루 영어 단어 다섯 개는 하찮아 보이지만 일 년이면 천팔백 개의 단어가 됩니다. 이렇듯 적분은 작은 기울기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은 적분과 꼭 닮아 있습니다. 찰나의 순간만 보면 보잘것없고 실패처럼 보이고 아무 의미 없는 날처럼 보이지만 그 날들이 쌓이고 다시 쌓이면 그것들이 모여 자기 자신이라는 선풍기가 됩니다. 결국 미분과 적분은 인생입니다.
미분은 지금 이 순간의 기울기를 파악하는 것이고, 적분은 그 기울기들이 쌓여 어디로 향하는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비로소 수학만이 아니라 삶의 흐름까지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미적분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아시겠죠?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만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마주치는 거의 모든 현상은 결과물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자동차가 움직이고 몸의 체온이 오르내리고 주식이 오르고 떨어지고 사람의 감정도 순간순간 변합니다. 세상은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이고 미적분은 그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는 도구입니다. 미분은 변화의 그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고요. 적분은 찰나의 순간이 쌓여 만든 전체 결과를 보게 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계기판 속도계는 사실 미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작은 거리 변화를 아주 짧은 시간으로 나누어 순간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반대로 적분은 자동차 계기판의 총 주행거리와 같습니다. 순간 속도가 쌓여 총 이동거리가 되는 거죠. 이 모든 것을 전동 드라이버라는 간단한 도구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적분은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세상을 분해하고 이해하고 다시 조립해서 전체를 바라보는 기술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도구 하나에도 이미 그 철학이 숨어 있는 겁니다. 전동 드라이버는 나사를 조일 수도 있고 풀 수도 있습니다. 풀어서 내부를 들여다보는 순간이 미분이고, 조여서 하나의 구조를 완성하는 순간이 적분입니다. 이 단순한 두 동작이 세상의 거의 모든 움직임과 미적분의 원리를 설명하는 최고의 은유법입니다. 미적분은 전동 드라이버다. 제가 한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미적분을 어렵게 느꼈던 이유는 이 철학을 듣기 전에 공식부터 배웠기 때문입니다. 공식은 나중 문제입니다. 도구의 원리를 모르면 전동 드라이버를 손에 쥐어줘도 아무것도 못하는 것처럼 미적분의 핵심 철학을 모르면 미적분에 등장하는 기호와 식은 그저 외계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전동 드라이버라는 아주 단순한 도구 하나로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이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그동안 난공불락으로 보였던 미적분의 장벽을 훨씬 더 부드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미적분은 복잡한 학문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단순한 두 동작, 쪼개고 다시 모으는 것, 이 두 가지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서 미적분을 두려운 감옥에서 이해할 수 있는 도구로 받아들이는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